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원래 벽이 이 색깔이었거든요. 아이보리색인데 좀 세월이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누런 색이었는데 하얗게 칠했어요. 이게 페인팅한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오늘은 마르지엘라 컬렉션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입은 이 블랙 데님도 마르지엘라 거고, 단추가 두 개만 딱 보이고 밑에는 속 스냅으로 이렇게 채우게 돼 있거든요. 지금 마르지엘라에서 했던 이런 화이트 섀도우 거기서 영감받아가지고, 그리고 신발을 에르메스 옥스퍼드 슈즈를 신어봤어요. 왜냐면은 마르지엘라가 에르메스에서 90년대 말에서 2000년대 초반에 일을 했었고, 사실 마르지엘라 하면은 타비 슈즈가 제일 유명한데 저는 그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대신 신었는데, 이렇게 마르지엘라 옷 입고 이 신발을 신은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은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컬러가 정말 굉장히 차분하죠. 제가 그런 것만 샀는지. 마르지엘라 하면은 아방가르드, 해체주의 여러 가지 수식어가 있지만 아무래도 마르지엘라 하면 가장 유명한 게 이 스티치, 그리고 화이트 라벨. 마르지엘라가 점점 라인 디벨롭을 하면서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넘버링 시스템으로 나오는데, 이 넘버링 시스템이 갖춰지기 전에는 다 화이트 라벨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라벨이 많아요. 마르지엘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마르지엘라가 1988년에 20주년 기념 쇼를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메종을 떠났거든요. 왜냐하면은 근데 최근 소식으로는 작년 말에 개인전을 개최했거든요. 그래서 예술가로서의 행보를 할 수도 있겠다. 마르지엘라 하면은 또 화이트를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안 그래도 방이 너무 누래져가지고 제가 페인트 칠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르지엘라 컬렉션 보여드릴 때 그때 맞춰서 페인팅을 하면은 딱 좋겠다 해가지고 페인팅을 한 거고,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마르지엘라 팬들은 이걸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마르지엘라에서 옷을 사면 담아주었던 쇼핑백인데 그냥 광목천을 쭉 찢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 끝 마무리를 하지 않은 이런 방식은 마르지엘라 옷에서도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도 옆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도록 실용성은 다 갖춘. 이렇게 마르지엘라 옷 입을 때 이렇게 들어주면 정말 이쁘거든요.
그리고 제가 마르지엘라 책도 한 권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앞뒤가 다 그냥 이렇게 하얘요. 이런 handwriting. 저는 정말 마르지엘라의 팬이에요. 옷은 사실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아요. 근데 마르지엘라의 정신세계, 그리고 마르지엘라가 추구하는 그런 여성상, 그런 것들이 너무 좋거든요. Interesting, 되게 흥미로운 여자, 그리고 미스터리한 여자, 그런 이미지. 저도 그런 이미지가 좋거든요. 마르지엘라를 좋아한다고 해서 풀 마르지엘라 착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이미지를 추구하는 거죠. 제가 이 마르지엘라 옷을 파리, 도쿄 그런 데서 샀는데 이거는 분더샵에서 샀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마르지엘라 콜렉션은 되게 극단적이에요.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이렇게 후들후들해진 이 top부터 한 번도 안 입은 옷들도 많아요. 그냥 반해가지고 샀는데 저는 그 마틴 마르지엘라가 메종을 떠나고 나서는 마르지엘라 매장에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과거에는 사이즈가 없을 때가 많아요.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그러면 그냥 내 사이즈가 아닌 것도 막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스몰부터 라지까지 다 있어요. Small, medium, large가 다 그냥 뭐랄까? 진짜 저도 이게 정말 mysterious해서 샀어요. 어? 이건 뭐지? 가지고 four stitch가 딱 보이고 커팅이 굉장히 오묘하죠. 여기를 이렇게 찝었어요. 찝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뒤에도 이렇게 주름을 살짝살짝 잡고 쭉 찢고, 근데 그것도 일자로 안 찢고 이렇게 찢어놨어요. 이렇게. 근데 이쪽은 또 안 그래요. 정말 미스터리한 그런, 일부러 이렇게 했나? 실수한 건가? 약간 그런. 이거 제가 블라우스 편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제일 제가 처음 산 거예요. 99년에 제가 안트와프를 갔었는데 second-hand shop에서 샀거든요. 이것도 화이트 라벨이에요. 블라우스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사이즈가 너무 줄어버렸고 또 이렇게 땀자국이 다 배버려가지고 이거를 수선을 한번 할까 했는데 수선이 좀 고난이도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근데도 전 지금도 이게 소재가 너무 예쁘거든요. 이런 스킨 같은 느낌의.
그 다음에 6번 라인. 6번 라인은 캐주얼이라고 하는데 사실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들만의 기준이겠지만 이런 거는 사실 안 캐주얼 하거든요. 실크 이런 셔츠예요. 단추가 여기에도 두 개가 있고 단추 구멍이 있고 단추 구멍이 있고, 그래서 이거를 자기가 연출하고 싶은 대로 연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약간 이렇게 부르종 느낌으로. 이거는 4번 기본? 마르지엘라의 여성이라면 기본으로 옷장에 갖추고 있어야 할 아이템 그런 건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범상치 않은 옷이거든요. 이쪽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고 허리 쪽은 굉장히 잘록하고 또 뒤에 네크라인도 우아하게 턱이 잡혀 있어요. 이 안에 허리띠가 이렇게 하나 달려 있어요. 이렇게 탄탄한, 그래서 이게 허리를 딱 받쳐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다음 앞에서는 저지가 딱 당겨가가지고 여기를 더 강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뭔지 알 수 없는 흥미로운 디테일도 생기는 거고, 허리 부분에. 꼬르소꼬모, 이태리 꼬르소꼬모에서 산 거예요. 니트 소매가 이렇게 달려있고 뒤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소매를 어깨끈으로 이렇게 활용을 한 거예요. 이렇게 입는 건데, 그때 매장에서 제가 봤을 때 DP가 이거를 이렇게 이쪽으로 껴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또. 이거를 살 때 와, 진짜 아이디어 너무 좋다. 내가 집에 있는 안 입는 세타 있으면 내 것도 이렇게 만들어서 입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DIY의 어떤 교과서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걸 산 거죠. 이 저지도 그렇게 많이 입지 않은 저지인데 굉장히 촤르르 흐르는 그런 느낌에다가, 이거를 산 이유는 여기에다 이렇게 옷핀을 탁 찔러놓은 게 너무 쿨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옷핀을 찔러놓은 게 아니라 이 보강할 수 있도록 안에다가 이렇게 심지도 딱 부착돼 있고, 롱 티셔츠로 입어도 되고 하여튼 드레스고요. 또 다른 거랑 빨래를 같이 해가지고 오염까지 돼가지고 뒤에가 이렇게 V로 깊게 파여 있어요. 네크라인을 지탱해주는 이런 끈이 있고 암홀이 이렇게 깊고 여기 전체 다 솜이 들어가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거를 드레스로 입었었는데 사실 원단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탑으로 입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이제 내리면 이거는 궁금증을 유발하는 손 스티치 같은 게 있거든요. 설마 손으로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아니 이렇게 스티치가 된 걸 본 적이 없는데 다른 브랜드 옷에서는 뭐지? 사야 되겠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기장 수선을 안 해가지고 바지가 길어가지고 지금 하이힐로 신발을 바꿔봤어요. 같은 시즌 옷이 아닌데 너무 스무스하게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칼라가 정말 보기 드문 미묘한 칼라고, 그리고 보통 뒤에 트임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살짝 주름으로, 그리고 아주 긴 다트. 가장 저를 자극했던 거는 이 안감 칼라. 이렇게 그냥 오피스 스타일의 깔끔한 실루엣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이런 망사 스타킹을 신어줘야지 더 마르지엘라스러운 것 같아서 타이즈를 신어줬고, 그리고 안감이 갑자기 딱 이렇게. 조금 더 이전 바지들은 고리가 그냥 테이프로 돼 있거든요. 이 바지에는 이렇게 넘버링이 돼 있어요. 4번 라인. 승마 바지 같은 디테일의 저지 바지거든요. 평소에 저지 바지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일 잘 입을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 한 번도 못 입게 될지는. 이게 허리 부분은 전혀 스트레치가 안 되게 돼 있거든요. 배 부분에 살이 쪄가지고. 근데 뱃살을 조금 빼면은 충분히 잘 입을 수 있는 바지인데, 와 진짜 이 마르지엘라끼리는 이 안에서 코디가 진짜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산 거랑 이거 산 거 사이에는 한 10년의 간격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네. 하이힐을 다 버릴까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하이힐을 신고 나갈 일이 뭐가 있어요. 너무 없어가지고. 근데 또 둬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런 느낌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정말 마르지엘라의 팬이에요.